첫 번째, 광해가 중립 실리 외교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네. 명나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왕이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이 광해의 계보를 보면요, 이 아버지가 누구냐면 선조잖아요. 근데 이 선조가 조선시대 왕 중에 최초의 방계 출신 왕입니다. 그러니까 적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왕이 되고 나서 상당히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다음 왕관은 적장자, 정실부인의 큰아들에게 물려줘야지라는 결심을 하고 있었다. 이 조선은요, 정실부인의 큰아들이 가장 우대를 받았거든. 근데 민간도 그럴진데 왕실은 오죽하겠냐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 정실부인한테 어떻게든 자식을 낳으려고 했는데 당시 중전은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빈이었던 공빈 김씨가 자식을 낳았는데 첫 번째 자식이 임해군이고 두 번째 자식이 광해군이에요. 야, 이거 희한하네. 그럼 여기는 임해군이 첫째인데 얘가 왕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성격이 더러워. 성격이 더러워. 이게 민심을 잃었다는 게, 여러분들 왜 임진왜란 벌어졌을 때 선조가 의주로 피난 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받아갖고 선조 사는 집을 불질러 버려요. 거기가 경복궁이에요. 우리를 두고 도망간 게 왕이야? 경복궁 불지릅니다. 그리고 불지른 게 여기는 또 임해군 집이에요. 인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워낙 포악하고 성격이 더러워서 여기는 광해가 왕이 된 거거든요. 그럼 자, 명나라 입장에서 보세요. 뭐야? 정실부인도 아니고 첩의 자식인데 첫째도 아니고 둘째가 왕이 돼? 야, 우리 인정 못해. 광해군의 태생적 약점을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왜 둘째가 왕이 됐지? 첫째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첫째가 살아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는 후금은 점점 점점 강성해 가고 있고, 여기는 명나라는 쇠퇴해 가고 있고, 근데 명나라는 나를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 광해는 어떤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 봅니다. 아버지 선조 때부터 시작된 여진에 대한 정보 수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외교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 국가에 대한 정보 수집이에요. 그래서 선조는 임진왜란 도중에 정탐꾼을 보내서 여기는 여진족이 얼마나 강성한지 끊임없이 살폈고, 그 선조의 어떤 정보 전략은 광해한테도 이어져서 광해도 여기는 여진족을 끊임없이 살폈다는 얘기예요. 근데 들려오는 얘기가 믿을 수 없을 만큼 충격적입니다. 이 여진족이 얼마나 강했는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임진왜란 때 육군 중에 하나인 일본군이 우리나라 부산으로 쳐들어오죠. 부산에서 여기까지 서울로 밀고 들어오는데 20일밖에 안 걸립니다. 그것도 걸어서 온 보병인데요. 우리는 파죽지세로 깨졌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서울로 와서 이때부터 갈리기 시작하는데 고니시 유키나가는 선조 붙잡는다고 평양으로 치고 들어가고 경쟁자였던 가토 기요마사는 여기는 함경도 쪽으로 밀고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가토는 저쪽 평양으로 가야 선조 사로잡고 공을 세울 텐데 그래, 내가 공을 세우는 길은 함경도 전역을 차지하는 길밖에 없어. 북상하라! 북상하라! 이러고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태어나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무시무시한 상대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아이고야. <laughs> 여진이었습니다. 조총으로 무장한 일본 정예 군대가 여기는 여진족, 말 타고 온 여진족한테 작살이 납니다. 가토 기요마사 깜짝 놀라고 아이고야 이거 뭐야 그러면서 강원도로 도망을 가요. 이때 가토는 생각했을 겁니다. 아, 우리가 조선을 수년 동안 정탐했지만 우리가 몰랐던 게 세 가지였구나. 첫 번째, 이순신의 존재를 몰랐고, 두 번째, 이 나라 백성 의병들의 자존감을 몰랐고, 자존감 수업이라도 좀 읽어둘걸. 세 번째, 여진족을 몰랐구나. 저거 보통이 아니구나 라는 뼈저린 교훈을 느꼈을 거란 말이죠. 이런 모든 일을 여기는 광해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저 건드리면 안 돼. 이런 정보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중립외교의 두 번째 이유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임진왜란을 통해 얻은 경험이죠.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광해는 세자 신분으로 의병을 이끌고 전국의 전투지역을 뛰어다니면서 그 전쟁의 참상을 직접 몸소 겪었다고 그랬죠. 이 중에 전쟁 겪어보신 분, 군대 다녀오신 분, 다 계시죠. 군대 가면 남자들 뭐라 그래요? 야, 아내분도 군대 잠깐. 예, 잠깐, 네, 그렇죠.
잠깐 경험을 했습니다. 예. 네.
그때 아내분 뭐라 그러세요?
정말 힘들다고.
다녀와서. 그죠, 그죠.
네.
이게 이 군대 가본 사람들이 느끼는 게 뭐냐면 훈련도 이런데 전쟁 나면 다 죽겠다는 말 반드시 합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 참상을 광해가 본 거예요. 이야, 이거 큰일이구나. 다시는, 다시는 이 땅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구나를 몇 번이고 다짐합니다. 절대로 전쟁만은 안 돼. 이것이 광해에게 경각심을 둔 거죠. 이게 중립외교의 세 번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광해는요, 왕이 된 뒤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을 만나서 초목과 온갖 생물이 모두 즐거워하는데 유독 우리 백성만이 위망의 입장에 처하여 있다. 근데도 그들을 보살펴주지 않는다면 이거 백성의 부모라 할 수 있겠니? 전하, 전쟁이 두려우십니까? 많이 두렵다. 왜냐하면 예전에 세자로 있을 때 험한 경험을 두루두루 했기 때문이다. 전하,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아버지를 멀리하시고 여기는 오랑캐와 손을 잡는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 비겁한 일 아닙니까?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고상한 말과 큰 소리만으로 말을 타고 들어오는 하늘을 뒤덮을 듯한 적을 막아낼 수 있어. 너 그랬다 만약에 쟤들이 진짜 쳐들어와서 우리 백성을 짓밟기라도 한다면 너 그때 말로 막을 거야? 너 붓으로 무찌를 수 있어? 그딴 소리 하지도 마. 이게 광해 입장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광해는 중립외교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